안녕하세요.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청운면 신론리에 위치한 주말주택으로 최고의 주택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노란색 테두리 안의 주택이 오늘의 주택 되겠습니다. 먼저 드론으로 촬영한 집의 전반적인 분위기, 주위의 분위기 보시기 바랍니다. 보시다시피 네모 반듯한 예쁜 토지 위에 주택이 뒤쪽으로 자리 잡고 있어서 넓게 마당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갈기산 안쪽에 있는 숲세권의 주택임에도 불구하고 집 주변으로 여러 채의 집들이 있어서 외톨이 주택이 아닙니다. 집 들어가는 부분이 완경사로 오른쪽 편에 주차가 세 대 정도 가능하실 수 있게 넓게 확보가 되었네요. 교행이 가능할 정도의 넓은 도로에 집 주변으로 검은 철제 펜스를 설치해 두셨네요. 어떠신가요? 뻥 뚫린 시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집 앞쪽으로 공터가 있는데요. 집 앞쪽의 공터 부분은 단차가 삼 미터 이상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주택이 들어선다고 하더라도 조망을 가릴 일이 전혀 없게 되겠습니다. 촬영 당시 산새들의 노랫소리와 시원한 조망, 게다가 향긋한 피톤치드의 내음, 저를 만족하게 하였습니다. 마당 오른쪽으로 돌면 야외 창고 겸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집 주변은 데크로 깨끗하게 마감을 해 주셨고요. 이 데크 위에 티테이블이나 바베큐 장치를 설치해 주신다면 더욱더 편리한 야외 생활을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그럼 집 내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들어가시면 왼쪽 편에 신발장, 그리고 삼중 슬라이딩 도어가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시면 오른쪽에 거실이 있고요. 박공형 타입으로 개방감을 느낄 수 있고, 오른쪽 큰 창문으로 남향 햇빛을 풍부하게 받으실 수도 있고 시원한 조망을 보실 수도 있답니다. 방은 일자형이고요. 거실 왼편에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이 있네요. 현관을 열고 바로 거실 화장실이 있네요. 거실 화장실 왼쪽에 넓은 안방이 위치했습니다. 이 방 옆에 넓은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어, 이 드레스룸은 별도의 방으로 활용이 가능할 정도로 넓었습니다. 지금까지 신론리에 있는 주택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어, 이 주택은 갈기산 중턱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 뭐라 그럴까요? 피톤치드가 뿜뿜 품어나오는 그런 향기를 맡을 수가 있었고요. 산새들의 노랫소리 또한 일품인 주택이었습니다. 일 가구 이 주택에 해당하지 않는 근생주택이고 토지의 주택을 활용한 부분이 눈에 띄는 주택으로 어, 마당이 상당히 넓은 주택입니다. 더구나 완경사인 지형에 위치해 있고 막힘없는 조망을 자랑하는 주택이기도 합니다. 만약에 주말주택용 주택을 찾으신다면 이 주택이 베스트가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 매매 가격 또한 삼억 사천입니다. 이 주택 옆에 바로 붙어있는 주택도 매물로 나왔습니다. 친한 친구나 가족분들끼리 같이 구매하실 수도 있겠네요. 참고로 옆에 주택은 삼억 육천에 나왔습니다. 이 매물 또한 훌륭하니
한번 적극적으로 검토해 보시고요. 이 물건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나 가볍게 양평시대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